이때부터 우리의 뇌는 우리를 피곤하게 만들었던 잡념 덩어리 쌓기를 멈추고 휴식의 단계에 들어가게 돼요. 현대인들의 뇌는 마치 편의점이나 PC방 같아요. 하루 종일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니까요. 일을 할 때는 일하느라 뇌를 쓰고 쉴 때는 또 다음날 있을 일을 미리 걱정하느라 뇌를 써요. 잠자리에서는 여러 가지 잡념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쉽게 잠들지 못해서 결국 잠을 설치죠. 이와 관련해서 가수 크러쉬가 남겼던 말이에요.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휴식을 만들어주자는 취지로 개최된 2016년 한강 멍때리기 대회에 저도 참가했었어요. 멍을 때리는 동안 가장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심박수를 유지하는 사람이 우승하는 방식이었는데 150명의 참가자 중에서 제가 1등을 해서 정말 놀랐었죠. 제가 참가하게 된 이유는 각박한 세상 속에서 잠시나마 모든 걸 내려놓고 싶었고 이러한 취지를 사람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머리에 과부하가 많이 걸려 있어서 평화와 여유를 찾고 싶을 때 멍 때리기를 해요. 저에게 이 시간은 정신과 육체를 휴식하는 정말 선물 같은 시간이에요. 사람들은 멍 때리는 행위 자체를 좋은 시선으로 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뭔가 생각 없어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생산적이지 못하다고 여기죠. 그래서 현대사회는 우리를 계속해서 부추겨요. 너 왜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시간은 금이야. 빨리 뭐라도 해. 하지만 우리는 쉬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 시계추가 아니에요. 일을 할 때는 에너지가 필요하고 에너지는 충전을 통해 채워져요. 그 충전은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잠을 푹 자는 것일 수도 있지만 생각을 비우고 멍 때리는 것 또한 우리의 에너지를 채워줄 굉장히 효과적이고 간편한 방법이에요. 물론 생각을 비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것은 생각을 비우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에 있던 주의를 자연스럽게 다른 쪽으로 옮겨갈 수 있도록 다른 감각에 집중해 보는 거예요. 그 감각이 청각이든 촉각이든 시각이든 미각이든 자신이 현재 느낄 수 있는 감각이면 뭐든 좋아요. 걷고 있다면 발바닥의 촉감에 집중해 보는 것, 풍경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 풍경에 집중해 보는 것, 누워 있다면 이불의 촉감에 집중해 보는 것, 뭔가를 먹고 있다면 그 음식의 풍미와 맛에 집중해 보는 것, 음악을 듣고 있다면 그 음악의 분위기에 집중해 보는 것. 생각은 뚜렷하지 않고 직접적인 게 아니지만 감각은 보다 분명하고 뚜렷하게 느껴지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를 옮기기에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흔히 명상에서는 호흡에 집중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결국에는 복잡한 잡념으로부터 주의를 돌리기 위한 동일한 원리가 숨어 있어요. 이렇게 잡념으로부터 주의를 돌리기 위해 다른 감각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멍 때리는 상태에 돌입하기가 쉬워지고, 이때부터 우리의 뇌는 우리를 피곤하게 만들었던 잡념 덩어리 쌓기를 멈추고 휴식의 단계에 들어가게 돼요. 마치 수면을 하듯 편안한 상태에 돌입하게 되죠. 자세를 잡고 눈을 감고 음악을 들으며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은 뭔가 고지식하고 접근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같은 원리인 멍 때리는 행동은 간편하게 우리의 일상에 조금씩 녹여낼 수 있어요. 일을 하다가도 중간에 잠시 다른 감각에 집중을 옮기면서 잠시 뇌를 쉬어주는 식으로 일상에 녹여내다 보면 조금씩 잡념으로부터 여유가 생기고 일의 효율이 오히려 더욱 올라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요즘 정말 여러 가지 생각할 게 많아서 힘들고 지치셨죠? 이 영상이 당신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또 나중에 찾아올게요.